한가하다. 너무나 조용하다. 이렇게 손님이 줄어들 줄이야. 한때는 장사가 잠깐 잘 돼서 행복한 미래를 꿈꾸던 날도 있었다. 민생소비 쿠폰을 발행했다는데 가구 바꾸러 오는 사람은 없다. 청소하고 있으면 손님이 오겠지. 매장을 열심히 닦아본다. 이쯤이면 손님들이 올 때가 됐는데 안 온다. 이럴 땐 밥을 먹어야 한다. 밥 먹고 있으면 항상 손님이 왔다. 근데 오늘은 밥을 다 먹었는데도 손님은 안 왔다. 심각하다. 육천 원 하던 밥이 칠천 원으로 올랐다. 하루하루 물가가 점점 올라가고 있다. 손님들 오면 세련되게 보이려고 어제 파마를 했다. 근데 거울을 보니 마이콜 머리가 되었다. 이젠 나도 모르겠다. 광고나 찍어보기로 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제 요즘 인기가 좋은 무빙 소파인데요. 이렇게 그레이 컬러로 이제 준비를 해봤고, 헤드는 이렇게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만약에 밝은색 원하시면은 이런 밝은 컬러도 이제 가능하시고, 실리콘 레더, 네, 이렇게도 이제 두 가지 컬러로도 운영을 하거든요. 행사하는 게 백팔만 원, 삼 인으로 줄였을 때 이십만 원씩 이제 가격이 이제 더 요금액에서 더 빠지거든요. 백팔만 원. 요거 한번 구경하러 저희 매장 한번 방문해 주세요.
우리 가게가 살아나는 그날까지 나의 영상 기록은 계속될 것이다.